안녕하세요. 인천 대신당 금강입니다. 일월 이십삼일 토요일 오늘의 운세를 시작하겠습니다. 쥐띠예요. 쥐띠분들 소득에 비해 지출이 많아요. 오늘 어디에 지출이 되는지는 저도 잘은 모르겠지만 그냥 오늘 지출이 많은 날이니 지갑문 닫으세요. 소띠예요. 소띠분들 일처리 깔끔하게 하셔야 돼요. 일처리 깔끔하게 하지 않으시면 나한테 구설이 돌아온다, 일 못한다는 잔소리도 들을 수 있으니 오늘은 맡은 바 일처리를 깔끔하게 하시는 게 좋은 날입니다. 호랑이띠예요. 오늘 무언가 어디선가 제안이 들어올 수 있어요. 근데 제안이 들어온다고 금방 그 제안을 받아들이시면 안 돼요. 생각, 생각, 생각 많이 하셔서 그 제안을 받아들이시는 그런 하루 되면 좋아요. 토끼띠예요. 토끼띠분들 변화가 많아요. 오늘은 의상의 변화든 헤어스타일의 변화든 어, 사소한 변화부터 시작해서 크게는 큰 변화도 가질 수 있겠죠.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내 마음의 변화가 있으면 조금 힘들 수 있으니 내 마음의 변화는 금물입니다. 용띠예요. 용띠분들 무해무덕하다. 오늘 하루 크게 좋은 일도 없고 크게 나쁜 일도 없고 그냥 저냥 흘러가는 그런 날이네요. 뱀띠예요. 뱀띠분들 축하받을 일 있어요. 오늘 무슨 일인지 궁금하시겠죠? 근데 오늘 뭔지 모르지만 축하받을 일, 인사받을 일이 있는 날입니다. 말띠예요. 말띠분들 거래가 활발한 날이에요. 장사하시는 분들은 거래가 활발하니 금전이 들어왔다 나갔다 많이 하시겠죠? 그렇게 활발한 날이니까 오늘은 즐겁게 사시는 하루 되세요. 양띠예요. 답답한 하루입니다. 아, 매사가 답답해요. 어, 가정도 그렇고 일도 그렇고 그냥 내 자신도 답답한 그런 하루인데 그냥 긍정 마인드로 가셔야 돼요. 긍정 마인드 가시다 보면 그냥 좋은 일, 좋은 생각 그런 대로 이루어진다 이래요. 원숭이띠예요. 원숭이띠분들 나를 도와주는 날, 오늘 날 자체가 나를 도와주는 날이니 그냥 가만히 있어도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 닭띠예요. 닭띠분들 오늘 하루는 잘 나가는 날이네요. 어떤 분야든 내가 인정받을 수 있고 내가 어쨌든 행하는 대로 그냥 뭐든지 술술 풀리는 날인데 잘 나갈 때 내 자존심 잘 지키셔야 돼요. 내일 또 다시 못 나갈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으니 잘 나갈 때 너무 자만하지 마세요.
개띠예요. 개띠분들 오늘 내 육체가 말을 안 들어요. 정신은 해야 되는데 육체가 말을 안 들으니 정신과 육체가 따로 노는 그런 하루네요. 그러면 얼마나 피곤해요. 본인 스스로만 피곤하시니 오늘은 육체를 포기하든 정신을 포기하든 둘 중에 하나 포기하셔서 그냥 맘 편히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은 하루예요. 돼지띠예요. 돼지띠분들 그냥 쌓인 감정 속 시원하게 풀으세요. 그냥 뭐 친구와 쌓였다 하면 저녁에 간단하게 소주 한잔 하시면서 내 마음의 감정을 툭툭 털어버리는 그런 날 되면 좋아요. 오늘의 운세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일 또다시 찾아뵙는 금강이가 되겠습니다.
고민이 있으신가요? 이제 혼자서 고민하지 마세요.
너무 다른 우리 부부 이혼만이 정답일까요? 행복한 연인 사이에는 사랑이 있습니다. 고부 갈등 문제는 부부 문제로도 갈등을 유발합니다. 학교 폭력은 반드시 근절돼야 합니다.
부부 갈등, 이성 갈등, 고부 갈등, 학교 폭력 등 누구에게도 털어놓지 못할 고민, 이제 전문 심리상담사와 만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일 대일 심리상담을 통해 현대인들의 스트레스를 풀어드립니다. 고민에 대한 소통은 대화로부터 시작됩니다. 심리 전문 사이트 여기마자 심리, 지금 바로 상담하세요.